문제가 발생 시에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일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. 첫째는 받아들인다. 이미 결정된 일인 과거의 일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면 모든 일에는 양면성, 즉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 뒤에 내가 지금 여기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한다. 내가 그 일을 선택한 것으로 생각한다. 남이 시켜서 하는 일보다 내가 스스로 결정해서 일을 하면 즐겁다. 해야 할 일을 제때에 하면 심신의 안정이 생긴다. 절대로 뒤로 미루지 말 것. 두 번째로 그 문제를 변화시킨다. 이때 반드시 대안을 제안할 것. 미래의 계획이라면 나의 의견만 조언하되 내 의견을 고집하지 말고 상대에게 맡긴다. 나의 잘못된 판단과 정보로 타인의 진실을 왜곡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할 것. 내가 선택을 하면 내가 책임을 져야 되지만 남이 선택한 것을 그대로 따르면 색다른 경험을 한다는 좋은 기회로 생각한다. 나를 변화시킴 생각의 전환. 세 번째는 떠난다. 받아들이지도 바꿀 수도 없을 때는 결정을 서둘지 말고 최소한 하룻밤을 자고 나서 선택한다.